안녕하세요, 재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지난 영상에 질문을 주신 내용과 그 큐 앤 에이 때 그 비슷한 얘기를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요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이게 제가 되게 민감한 주제라고 생각하거든요. 게다가 요즘처럼 시장이 좋지 않은데 뭐 헛소리 하는 게 좀 좋지 않은 것 같아서, 그래도 일단 다들 너무 많이 고민이시고 그런 것 같아서 뭐라도 도움이 될까 해서 얘기를 하는데, 그냥 딱 참고 정도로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크게 도움은 안 될 겁니다. 일단 아, 요즘 서류나 면접 탈락 기준이 너무 높아진다고 하셨네요. 하, 티오도 작아지고, 아, 이게 일단 진짜 어려운 시기죠. 그러니까 이거를 아셔야 되는 게, 경력자도 이직 어려워진 시상 경제 시대이긴 합니다. 진짜 뭐, 아, 근데 받아들여야죠. 사실 진짜 솔직하게 얘기를 해보려고 할게요. 근데 맞긴 합니다. 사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긴 하거든요. 그 어떤 붐이 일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천십 년도에 일을 시작했거든요. 근데 솔직히 이때 제가 그 학교에, 저는 공고 정보통신과 연대, 여기 이거 맨날 자주 얘기했었는데, 이 선생님이 저한테 개발자 하지, 너, 너 고졸로 취업하면은 쓰리디 직업인데 밥 벌어 먹고 못 산다, 이렇게 얘기했었어요. 진짜로 이천십 년도 저 일할 때, 일을 시작할 때 실제로 그때 막 그렇게 붐이 엄청나지 않았거든요, 그때는. 근데 저는 그냥 개발이 좋아서 했어요. 그러니까 막 이렇게 잘 될 줄도 몰랐어요. 지금 제가 뭐 밥 잘 벌어먹고 뭐 이렇게 살 줄도 몰랐는데, 그때 그냥 아, 나 근데 내가 이거 좋아하고 재밌고 해보고 싶고 하니까 한 거였거든요. 그 저 때는 다 저거 하면 쓰리디 직업이라고 했었어요. 그거 너 무시당하면서 산다고. 그러면서 저한테 저분이 얘기한 게 이제 학교를 가라. 그러니 뭐 이런 얘기였거든요. 그리고 제가 일단 학교를 자신, 갈 자신이 없었어요. 뭐 그, 뭐 집이 뭐 어리 형편이 안 좋았고 이런 것도 있지만 그, 그 공부를 또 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제가 공부를 그렇게 잘하는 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것도 있었고, 이 얘기를 사실 말씀드린 게, 그러니까 어려운 시기는 언제나 있긴 합니다. 이때도 어려운 시기였어요. 뭐 물론 이때도 네이버는 있었고 카카오는 없었나? 이천십 년도면은 아, 좀 쓸데없는 거니까 제가 이따 찾아보고. 어쨌든 근데 이게 사실 붐이 어느 순간 어느 순간 갑자기 갑자기 붐이 일었고, 사실 그래서 저는 웃긴 게 뭐 초딩 초등학생도 코딩 가르친다? 킨다? 친다죠? 친다인가요? 뭐 이거를 봤을 때 진짜 어이없었거든요. 와, 선생들이 나한테 이런 시대에서 갑자기 뭐 코딩을 가르친다, 무슨 개, 아이고 죄송합니다. 그 어쨌든 이 어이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근데 이게 또 코로나 때 그러니까 더 높아졌나? 그러니까 좀 붐이 확 됐잖아요. 코-, 막 채용을 막 우르르 하다가 갑자기 지금 이 상황이 급 와버린 거잖아요. 뭐 전쟁도 터지고 이러다 보니까 경제도 위축되고 투자도 위축되고. 그러니까 그거를 보다 보니까 결국은 그러니까 이 붐이 됐을 때 회사들이 채용을 너무 막 하긴 했어요. 진짜로. 저는 이게 어떻게 보면 많이 불쾌하실 수도 있는데 이 말 그래서 민감한 거라 얘기를 하기 조심스러운데 에휴, 그냥 하죠 뭐. 그러니까 좀 기준을 낮춰서 채용을 많이 했다고 생각하긴 해요. 근데 이게 뭐 나쁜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는 막 개발자가 그냥 모자라가지고 뭐 개발 좀 한, 일단 개발할 수 있어 해도 뭐 키워, 데려와서 키우고 이런 시기이기도 했었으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시장 상황상 이게 맞는 전략이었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안타까운 거는 이 저는 되게 구릴 때 시작해서 되게 그 좋은 흐름을 탄 건데 어떤 분들은 이럴 거잖아요. 어, 이거 개발자 하면은 뭐 되게 뭐 나, 처우도 뭐 연봉이나 이런 거 나쁘지 않고 되게 괜찮다더라 라고 해서 개발로 진로, 진로를 정하신 분이 있을 거잖아요. 붐에 맞춰 진로를 정한 경우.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전 너무 안, 뭐라 해야 되죠? 안타까운 것보다 좀 더, 그 어쨌든 좀 그래요. 이 안타까워요 그냥. 예. 그러니까 당연히 뭔가 막 그 뉴스에서 뭐 그런 거 있었잖아요. 개발자 뭐 뭐죠? 장래희망 일 위 이런 거 치면 나오지 않나? 뭐 이십이 년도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게 어, 어느, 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 보면 하, 이게 개발자가 잘 되는, 특히 이제 뭐 저랑 나이가 비슷하시거나 저보다 좀 더, 어, 젊, 젊, 젊은 분들, 젊, 어린 분들이라고 해야 되나? 분들이 이 진로를 고민할 때, 어, 개발자가 되게 괜찮고 뭐 자, 살짝 해보니 지-, 그 적성에도 맞는 것 같고 해서 준비를 하셨겠죠. 학교를 가시거나 학교를 고를 때 과를 뭐 소프트웨어과나 컴퓨터공학과나 과학과로 정하셨거나, 근데 갑자기 대학교 다니는 사이에 경제가 안 좋아서 이렇게 됐다 하면 사실 이게 진짜 하, 너무 너무 안타까운 일이죠, 이거는.
사실 저는 이제 진짜 조심스러운 말이지만 만약에 지금 이런 상황인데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하면 저는 진짜 어쩔 수 없거든요. 제 경우는 그랬었고, 그래서 제가 그냥 스치는 말로 들으셔도 됩니다. 저는 일단 우리도 회사를 낮춰서 가야 한다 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사실상 회사, 회사들이 기준을 높인 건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티오도 닫았고. 티오를 왜 닫았을까요? 티오를 왜 닫았냐면 지금 뽑은 사람들이 너무 많아, 이미 충분해서, 인력이 충분해서 안 뽑는 경우가 있을 거고, 아니면 뭐, 뭐 회사 재정 상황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 경우가 있겠죠. 그럼에도 공격적으로 한, 채용하는 회사들도 있긴 하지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때 많이 뽑았고 지금 이제 투자도 위축되고 이러면서 일이나 이런 걸 조절을 하거나 어떤 사업부 같은 걸 정리를 하고 이래야 되는데 더 뽑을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 문제도 크긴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과거에 너무 우르르 뽑았던 거에 여파가 저는 온다, 온 거라고 생각하긴 해요. 그리고 그러다 보니 이미 개발자가 충분하고 더 필요 없는 상황이고 오히려 뭐 너무 많아서 좀 문제인 상황인 회사들은 뽑을 필요가 없죠. 일단 첫 번째로 뽑을 필요가 없고, 두 번째로 뽑더라도 되게 높은 기준으로 뽑으려고 할 것 같아요. 이거는 어떻게 보면 그 시장의 그 섭리 같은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 이 생각이 들긴 합니다. 회사 기준을 좀 낮춰서 가야 한다라는 시기가 온 거 아닌가 싶어요. 현실적으로. 하, 말하면서 좀 착잡한데, 착잡함? 네, 착잡. 네. 그래서 좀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저는 그냥 일반 중소기업 가서 그 병특하고 이렇게 시작했거든요. 초봉 거의, 그 월급 거의 백만 원, 세금 떼고 하면 백만 원? 이렇게 받으면서 했었던 시절인데, 뭐 요즘 뭐 여러분들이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건 아니고, 하, 근데 회사들이 너무 없고 하면은 저는 일단 경력을 쌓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하긴 해요. 아예 신입이신 분들 있잖아요. 취준, 이제 취준하고 계시다고 했으니까 경력을 빨리 쌓는 게 더 효과적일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아까 이제 말씀드렸지만 경력직도 이직이 어려워진 시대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경력이나 역량으로 이직하는 시대긴 하거든요, 아직도. 그러니까 신입, 신입 브이에스 경력이면은 당연히 경력을 뽑으려고 하는 세상이기 때문에, 아, 그럼 신입은 누가 키웁니까? 슬픈 얘기죠. 그래서 경력을 좀 쌓, 빨리 쌓는 게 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좀 제 개인 기준의 생각을 말씀드린 거긴 해서 좀 힘나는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 또 현실적으로 얘기하는 게 맞는 것 같아서 고민을 많이 하고 한 거라서. 근데 이제 좀 불쾌하셨으면, 혹시나 이 어떤 그 불편하셨으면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사실 저는 뭐 제, 제가 결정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이 시장이 이렇게 바뀌어버린 거잖아요. 안타깝습니다. 그럴 만큼 역량을 더 키워야 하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역량을 키우려면 일단 회사를 빨리 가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다고 저처럼 중소기업에 가라라고 말을 하는 건 어려운 문제고요. 그건 본인의 선택이고요. 저는 근데 필요하다면 가는 것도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 큐 앤 에이 때 이제 비슷한 류의 질문을 진짜 많이 주셔서 이거를 더 고민했거든요. 음, 그래서 좀 얘기를 해보면 뭐 뽑는 기준, 커트라인. 아, 요거는 이제 좀 어렵죠. 예, 제가 이거는 아, 너무 디테일하게 답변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이건 제가 커트라인이나 이런 거 너무 예민해가지고 또 제가 이제 재직하고 있는 회사에서 인터뷰어를 하고 있다 보니까 요거는 너무 조심해야 될 것 같은 주제라서 어, 이거랑 같이 묶어서 그냥 말씀을 드릴게요. 좋은 개발자 이력서. 저는 결국은 왜가 많이 들어있는 개발 이력서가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 뭐 내가 이 프로젝트, A 프로젝트를 했는데 뭐 스프링, 뭐 제이피에이 뭐 이렇게 있는 것보다 뭐 이 프로젝트를 하면서 어떤 문제가 있었고 뭐를 해결하기 위해 했으며 이런 부분은 어려웠고 이렇게 처리했다. 뭐 이런 그런 거 있잖아요. 저 이런 내용이 좀 많은 걸 더 좋아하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근거가 있는, 그러니까 내가 왜 이걸 했는지. 전 맨날 말씀드리지만 왜가 항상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뭐 서류나 면접, 면접 같은 것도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그 맨날 말하는 문제 정의력, 문제 해결력, 문제 분석력, 문제 정의력, 분석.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볼 순 없거든요. 백 퍼센트 볼 순 없어요. 서류나 면접 때. 그래서 어떻게 보면 경험이나 이런 거를 경력자나 이런 분들을 보는 것도 있겠죠. 그래서 좀 그런 부분을 좀 중시하긴 합니다. 왜가 많이 들어있는 이력서. 네, 그거를 좀 보고 있고요. 생각하신 일하고 싶은 동료와 조직에 대해서. 음, 저는 이제, 음, 좀, 저는 좀 전투적으로 일하는 스타일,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좀 이제 그 진짜 가-, 맨날 다 많은 사람들이 하는 얘기인데 능동적으로 일하고 왜에 대해서 계속 생각하고 음, 그런 것들이죠. 예. 능동적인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능동적인, 아, 이렇게 말하면 이제 또 너무 꼰대 같은 말일 수도 있는데, 또 엠지 세대가 있는, 그, 저도 엠지 세, 연도로 치면 엠지 세대지만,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제는 진짜 어떻게 보면 또 이렇게 티오도 많이 낮아지고 이런 거면은 이제 그런 분들이 더 잘 될 수밖에 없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긴 하거든요. 막 그러니까 어, 아, 회사는 회사고 나는 나다. 뭐 이런 생각으로 해서 뭐, 하, 이런 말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이건 그냥 넘어갈게요. <laughs> 그냥 핵심은 능동적인 자세. 예. 물론 하, 처음에는 우리가 그만큼 보상도 못 받고 그럴 텐데 그런 자세가 쌓이고 쌓이면은 되게 언젠가 나한테 돌아오더라고요, 실제로. 뭐 야근을 많이 해라 뭐 이런 얘기를 할 수는 없으니까요, 제가. 그리고 왜에 대해서 계속 생각하는 동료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뭔가 정해지고 이랬을 때 뭐 누가 예를 들어 뭐 아 근데 어렵죠. 일반적인 기업에서는 되게 어려운데 뭐 부장, 부장이나 이런 게 있지도 않지만 누군가 말했다고 그냥 오키 오키 하는 게 아니라 왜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그런 사람들이 결국은 좋은 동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가령 뭐 누구누구가 개발을 잘한다더라. 어, 그, 그 사람이 뭐라고 하면 그, 그 사람 말 그대로 다 따라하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이게 왜 그래야 되는지, 만약 그 사람이 너무 반, 뭐 대화가 잘 안 되는 사람이더라도 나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본다던가, 그리고 뭐 어떨 때 어느 상황이 되면 그 이제 그 사람한테 반박을 한다던가, 뭐 내 생각에는 이런 이런 문제가 있을 것 같은데 이건 어떻게 하는 게 좋겠냐, 이런 이제 토론을 할 수 있는, 그냥 수동적으로 그냥 다 듣는 대로 하는 게 아니라 자기 의견도 되고 내 생각에는 이런 것 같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이런 분들을 저는 좋은 동료, 함께 일하고 싶어하는 특징 이런 거라고 생각하긴 합니다. 네, 좋은 동료도 그렇고요. 그런 사람을 구분하는, 아, 아, 이게 저는 어떻게 보면은 그냥 대화를 해보면 좀 느껴지는 것 같긴 해요. 근데 이제 타율이 엄청 좋진 않고 백 퍼센트까지는 절대 안 되고, 그러니까 이, 그걸 왜냐면 연기할 수도 있잖아요, 사실. 그래서 사실은 사람은 같이 일을 해봐야지 알 수 있는 건데, 아, 진짜 어려운 문제입니다. 저는 대신 그래서 그거긴 하죠. 이제 질문 같은 거로 이제 사고력, 답이 없는 거, 그런 거 하면 좀 팁, 아, 팁 하나 생각났어요. 그 질문에 답이 없는 거.
그러니까 그런 질문을 좀 하면은 그 사람이 이 연기인지 아니면 진짜 생각해서 하는 건지 이런 것들을 좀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좀 그런 것들을 많이 물어보는 편인 것 같습니다. 왜냐면 요즘 어떻게 보면은 진짜로 이 생, 이런 생각도 했거든요. 그 면접 볼 때 지피티 켜놓고 물어보면서 하면은 엔간한 거 다 답변할 수 있지 않을까? 그 대면이 아니면, 아 뭐죠? 비대면, 비대면 화상 면접이면은 지피티 켜놓고 뭐, 뭐 물론 시선 처리 이런 걸 잘해야겠지만 그 정도로 뭔가 지식에 대해서는 이미 인간이 빠른 시일 내에 잡아먹힐 수 있는 것도 있다고 보기 때문에 단순 지식에 대하면은 이미 뭐 응용 부분도 발전하고 있긴 하지만 그래서 그런 거를 좀 많이 보려고 하긴 해요. 그런 사, 괜찮은 분을 찾으려고 할 때 이 사람이 진짜 뭐 외워서 얘기하는 건지 어떤 그 논리적 사고에 의해서 답을 도출해서 말을 하는 건지 요런 게 굳이 말하면 저의 팁이라고 할까요? 그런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백엔드 개발자가 연차별로 어떤 걸 하면 좋을지. 아, 이것도 진짜 저는 어려운 것 같아요. 연차별로 뭔가 해야 되냐 하는 것도 되게 저는 뭐 연차별 일 년차 때 뭘 하고 이 년차 때 뭐 하고 저는 이거는 조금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저도 그렇게 성장하지 않았고 연차 상관없이 오히려 다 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도 있긴 합니다. 아, 뭐 긍정적인 얘기를 하나도 못한 것 같은데 음, 이 어떤 이제 취준을 하시는 분들 이, 이 질문들을 많이 주신 것 같아서 음, 그런 이 우리가 이제 경제가 상황이 되고 이렇게 되면 되는 거는 우리가 통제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는 뭔가 아, 진짜 어, <laughs> 이 말을 하, 안 해야 되는데 계속 노력을 이제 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있긴 합니다. 크게 도움이 못 됐네요. 그럼에도 이제 또 경제가 언제 좋아질지 모르잖아요. 그리고 좋아지는 상황이 됐을 땐 채용이 다시 열릴 수도 있고, 그래서 그때를 또 근데 그때 기다린다고 마냥 취업을 안 하고 있는 건 별로인 것 같고, 저는 조금 어떻게든 이제 분명히 사람이 필요한 기업들은 있을 거거든요. 물론 그 회사가 원하는, 원하시는 만큼 큰 회사는 아닐 텐데, 아닐 수도 있는데, 그냥 그런 데서 이제 경험을 쌓고 그 이제 막 연차별로 이제 학습하는 그런 것보다는 그 회사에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거를 쌓고 쌓아서 내 이력서로 아까 말씀, 아까 말씀드린 이력서로 정리를 해서 만들고 해서 그 이력으로 이제 계속 이제 발전해 나가는 식으로 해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아, 이제 제가 이제 취준 관련된 얘기는 가급적 채널에서 영상으로 안 하려고 했는데 너무 많이 물어봐 주셔가지고 되게 기분이, 아, 저도 묘, 묘한 기분이 이상한 게 있어가지고 한번 얘기는 하고 싶긴 했었습니다. 그래서 크게 도움은 안 된 것 같지만 일단 저, 저, 제가 어떻게 했었는지 그런 것도 말씀드리고 싶어가지고 좀 힘을, 현실은 이렇지만 힘을 내면은 또 길이 있을 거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긴 했었어요. 그래서 아무튼 관심 갖고 질문 주셔서 다 모두들 질문 주신 분들 다 감사드리고요. 제가 또 어떤 부분은 또 디테일하게 못 말씀드렸는데 그거는 조금 양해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